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손도 안 흔들어주고. 안녕.
안녕.
난 주제관의 마스코트 듀공이라고 해. 내 이름이 뭐라고?
듀공.
모두 잘했어. 박수. 그럼 나는 이쪽으로 가서 짜자잔! 남색깔 카라티에 초록색 잠바를 허리에 두른 엄마랑 이야기해야겠다. 안녕.
안녕하세요.
엄마 어디서 왔어?
인천에서 왔어.
인천?
네.
인천은 많이 멀어?
멀어요, 아주.
아주 멀어?
예.
나는 남태평양에서 왔는데.
아유, 반갑네요. <laughs>
인천이랑 남태평양이랑 가까워?
별로 그렇게 가깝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런데 엄마, 오늘 누구랑 왔어?
아, 며느리랑 아들이랑 아저씨랑 가족이 왔어요.
가족들이랑 왔구나. 우리 엄마 가족들 손 한번 흔들어줘.
예.
우리 엄마는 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
어떻게 이렇게 예쁜 말만 하고 있어요?
나 듀공은 예쁜 말밖에 못해.
항상 예쁜 말만 많이 해주세요.
알았어.
예.
우리 엄마도 예쁜 말 많이 많이 해줘.
예, 알았습니다.
그러면 가족들이랑 엑스포 구경 재미있게 하고 가.
알았어.
이번에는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 그거 알아? 한번 파괴된 자연을 원래대로 만드는 건 정말 긴 세월이 필요하대. 바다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여기 온 여러분들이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바다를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모두들 바다 사랑해줄 거지?
네.
약속!
약속.
그럼 나는 이제 새로운 바다를 찾아 떠나야겠다. 모두들 다음번에 다시 만나. 안녕! 모두들.